작용기 여섯 가지의 종류와 성질. 첫 번째, 알코올. 두 번째, 알데히드. 세 번째, 카르복실산. 네 번째, 에테르. 다섯 번째, 케톤. 여섯 번째, 에스테르. 알코올과 에테르는 이성질체 관계, 알데히드와 케톤은 이성질체 관계, 카르복실산과 에스테르는 이성질체 관계이다. 첫 번째, 알코올, 히드록시. 종류는 메탄올, 에탄올. 성질은 중성이며 나트륨을 가하면 수소기체 나오고 수소 결합을 하기 때문에 비등점이 높다. 알코올은 산화 반응을 하는데 일 차 알코올이 산화되면은 알데히드, 계속 산화되면은 카르복실산이 된다. 두 번째, 알데히드, 알데히드기. 종류에는 포름알데히드, 아세트알데히드. 성질은 은거울 반응과 페일링 용액을 환원한다. 그래서 우리는 은폐 반응이라고 하고, 환원성이 있을 때 은거울 반응과 페일링 용액을 환원시킨다. 은거울 반응은 알데히드 더하기 암모니아성 질산은 용액을 가하면은 에이지 석출, 은이 석출된다. 이것이 은거울 반응이고, 페일링 용액 반응이라는 것은 알데히드에다가 페일링 용액을 가하면은 씨유투오라는 붉은색 침전이 생긴다. 이것이 페일링 용액 환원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은거울 반응에서는 알데히드는 산화되고, 역시 페일링 용액에서도 알데히드는 산화되고, 암모니아성 질산은 용액과 페일링 용액은 환원이 된다. 유기물 중에 가장 강한 환원제는 알데히드다. 세 번째, 아세트산, 카르복실기. 종류에는 포름산, 아세트산이 있고, 성질은 산성이며 나트륨 가하면 수소기체 나오고 수소 결합이기 때문에 비등점이 높다. 그리고 물에 녹는다. 여기서 포름산은 에이치씨오가 있기 때문에 은거울 반응과 페일링 용액 반응을 한다. 네 번째, 에테르. 종류에는 디메틸 에테르, 디에틸 에테르. 성질은 인화성이 크다. 마취성이 크다. 물의 난용성이다.
다섯 번째, 케톤, 카르보닐기. 대표적인 종류가 아세톤. 성질은 극성 분자이므로 물에 잘 녹는다. 용해력이 커서 용매로 쓰인다. 요오드 포름 반응을 한다. 여섯 번째, 에스테르, 에스테르기. 포름산 메틸, 포름산 에틸, 아세트산 메틸, 아세트산 에틸. 성질은 향기 냄새가 있다. 물의 난용성이다. 물의 난용성이나 에이치씨엘 수용액이나 엔에이 수용액에 녹는다. 에이치씨엘 수용액에 녹는 것을 가수분해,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에 녹는 것을 비누화 반응이라 한다.